여러분, 혹시 최근 고속도로 휴게소 키오스크 앞에서 메뉴판을 한참이나 들여다보다가 결국 결제 직전에 발길을 돌리신 적 없으신가요? 분명 예전보다 손님이 북적이는 것 같은데 왜 음식값은 자꾸 오르고 퀄리티는 그대로지? 라는 의구심, 아마 운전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품어보셨을 법한 생각입니다. 실제로 전국 매출 일 위를 다투는 대형 휴게소들의 연매출은 사백억에서 오백억 원대를 기록하며 겉으로는 사상 최대의 호황을 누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매년 명절마다 주차장이 터져나가는 뉴스 화면을 보면 휴게소 사업은 여전히 황금알을 낳는 거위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 화려한 숫자 이면에는 매출 오백억의 함정이라 불리는 잔인한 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겉은 번지르르하지만 속은 이미 기형적인 수익 구조로 인해 곪아 터져 휴지 조각이나 다름없는 수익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전국 일 위급 매출을 자랑하던 휴게소의 운영사가 수익성 악화를 견디다 못해 손을 털고 나가는 사태까지 벌어지고 있을까요? 오늘은 겉만 화려한 휴게소 매출의 실체와 대한민국 외식업계 전체를 덮친 침체의 진실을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짚어봐야 할 팩트는 매출이 늘었는데 왜 위기라고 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보도되는 통계 자료를 보면 덕평 자연휴게소나 행담도 휴게소 같은 상위권 휴게소들의 매출 데이터는 최근 몇 년간 오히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백억 원대였던 매출이 이천이십삼 년 이후 사백억을 훌쩍 넘긴 데이터가 이를 증명합니다. 수치만 보면 역대급 전성기처럼 보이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를 성장의 신호가 아닌 수익성 악화의 전조라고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왜일까요? 매출액이 늘어난 핵심 원인이 방문객 수가 폭발적으로 늘었거나 소비자가 만족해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된 원인은 메뉴 가격 자체가 최근 삼 년간 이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기 때문입니다. 즉, 소비자들은 예전과 비슷한 양을 소비해도 훨씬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있고 이 가격 상승분이 매출 숫자를 억지로 부풀리고 있는 셈입니다. 이것이 바로 매출의 착시입니다. 매출은 커졌지만 소비자의 평판과 만족도는 이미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휴게소에서 기분 좋게 지갑을 여는 것이 아니라 대안이 없어서 억지로 먹는다는 부정적인 경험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숫자의 잔치는 결국 언젠가 꺼질 거품과 같으며 고객이 한번 등을 돌리기 시작하면 그 거대한 인프라를 유지하는 비용은 고스란히 독이 되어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휴게소 음식은 도심 맛집보다 훨씬 더 비쌀 수밖에 없었을까요? 입점 업체 사장님들이 폭리를 취하고 있는 걸까요? 사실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 대한민국 고속도로 휴게소 특유의 기형적인 다단계 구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휴게소는 한국도로공사가 직접 운영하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도로공사나 민자법인이 운영권을 입찰에 붙이고 이를 낙찰받은 위탁운영사가 다시 개별 음식 매장에 재임대를 주는 방식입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통상적으로 입점 매장이 매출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를 수수료와 임대료로 냅니다. 일부 대형 휴게소나 목 좋은 곳은 이 수수료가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쉽게 말해 여러분이 휴게소에서 만 원짜리 국밥 한 그릇을 사 드시면 그중 최대 육천 원은 앉은 자리에서 임대료와 수수료로 사라집니다. 남은 사천 원으로 식재료비를 사고 인건비를 지급하고 전기세와 수도세를 내야 합니다. 사장님 손에 남는 건 거의 없거나 오히려 팔수록 적자인 경우도 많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입점 업체들은 생존을 위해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식의 양을 줄이거나 더 저렴한 냉동 식재료를 사용하거나 가격을 다시 올리는 악순환입니다. 결과적으로 가격은 비싼데 품질은 고속도로 밖 편의점보다 못하다는 소비자들의 원성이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실제로 연매출 오백억 원을 찍는 전국구 휴게소들조차 운영사가 자금난을 견디지 못하고 교체되거나 운영권 자체를 포기하고 스스로 철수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매출이 높다고 해서 사업이 건전하다는 뜻이 아니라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과거의 고속도로는 일종의 정보 고립지대였습니다. 일단 고속도로에 들어서면 다음 톨게이트까지 선택권 없이 휴게소 음식을 먹어야만 했죠. 공급자가 절대적인 갑의 위치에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정보의 민주화 시대입니다. 스마트폰 내비게이션 앱 하나면 고속도로 톨게이트 근처에 저렴한 맛집이나 대형 프랜차이즈 식당을 단 일 분 만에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소비자들은 영리합니다. 휴게소 음식값이 터무니없다고 판단되면 조금 더 참았다가 톨게이트 밖으로 나가거나 아예 출발 전 편의점에서 식사를 해결합니다. 특히 이공삼공 세대를 중심으로 확산된 가성비 소비 문화와 런치플레이션에 대한 저항은 휴게소 문화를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합니다. 어느 휴게소 우동은 절대 먹지 마라. 이 돈이면 차라리 편의점 도시락이 낫다는 정보가 순식간에 퍼집니다. 이런 스마트한 외면은 데이터로도 증명됩니다. 대형 휴게소의 매출액은 가격 인상 덕분에 유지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구매 건수나 방문객들의 체류 시간은 예전만 못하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중소형 휴게소나 중간급 포지션의 매장들은 실제로 방문객 수와 결제 건수가 급격히 줄어들며 고사 직전의 침체를 겪게, 겪고 있습니다. 이제 휴게소는 그냥 화장실만 가거나 잠시 쉬어가는 곳이라는 인식이 대중의 뇌리에 깊게 박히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매출 오백억이라는 숫자가 주는 착시 뒤에 숨은 진짜 위기입니다.
휴게소의 위기는 사실 대한민국 외식업계 전체가 직면한 거대한 지각 변동의 축소판입니다. 현재 우리 외식시장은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이라는 삼고 현상 속에서 유례없는 중간 포지션의 몰락을 겪고 있습니다. 경제적 압박이 심해지면서 사람들은 이제 돈을 쓸 때 확실한 가치를 따집니다. 양극화가 심화되는 것이죠. 한쪽에서는 아주 저렴하게 한 끼를 때울 수 있는 편의점 도시락이나 초저가 가성비 식당으로 수요가 몰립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비싼 돈을 내더라도 확실한 경험과 맛을 보장하는 파인다이닝이나 오마카세로 지출이 집중됩니다. 문제는 그 중간에 낀 식당들입니다. 가격은 결코 싸지 않은데 맛은 특별할 게 없고 분위기도 평범한 대다수의 식당이 가장 먼저 무너지고 있습니다. 휴게소 식당들이 딱 이 애매한 포지션의 대표 주자입니다. 도심에 있었다면 진작에 경쟁에서 밀려 문을 닫았을 평범한 식당들이 고속도로라는 독점적 지위 덕분에 수명 연장을 해왔지만 이제 소비자들이 그 독점을 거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단순히 음식을 파는 것을 넘어 왜 여기서 먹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주지 못하는 곳들은 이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이 줄폐업하고 골목 상권이 무너지는 현상이 이제는 고속도로라는 안전지대까지 침범하며 외식업계의 잔인한 구조조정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휴게소 수익 구조의 진짜 문제는 고정 임대료가 아닌 매출 연동 수수료에 있습니다. 매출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운영사와 도로공사가 떼어가는 금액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 구조입니다. 식당 사장님이 밤잠 설쳐가며 신메뉴를 개발해 매출을 올려봤자 그 수익의 절반 이상을 수수료로 내고 나면 인건비 상승분을 감당하기조차 벅찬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입점 업체의 혁신 의지를 꺾어버립니다. 어차피 열심히 해봤자 수수료로 다 나간다면 차라리 인력을 줄이고 식재료 단가를 낮춰서 현상 유지만 하자는 패배주의적 경영이 만연하게 된 것이죠. 우리가 휴게소에서 마주하는 성의 없는 음식들은 어쩌면 이런 비정상적인 시스템이 낳은 슬픈 결과물일지도 모릅니다. 매출 오백억 원이라는 화려한 성적표가 실상은 입점업체들의 고혈을 짜낸 결과물이라면 그 시스템은 지속 가능할 수 없습니다. 최근 마장휴게소 등에서 발생한 운영사의 중도 철수 사태는 이 임계점이 이미 폭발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렇다면 휴게소와 외식업계가 살아남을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이제 단순히 음식을 파는 곳이라는 고정관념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이제 휴게소는 공간의 재정의가 필요합니다. 밥 먹으러 들르는 곳이 아니라 그곳에 가기 위해 고속도로를 타게 만드는 목적지형 공간으로 변모해야 합니다. 실제로 위기 속에서도 매출과 수익성을 모두 잡은 일부 혁신 사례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역 특산물을 활용해 도심에서는 맛볼 수 없는 진짜 로컬 맛집을 유치하거나 반려견과 함께 뛰어놀 수 있는 전용 공원, 드라이브 스루 쇼핑몰, 캠핑 테마 공간 등을 결합한 복합 문화 공간들이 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이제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돈을 쓴 만큼의 경험과 가치를 원합니다. 식재료의 퀄리티를 회복하고 거품 낀 수수료 체계를 현실적으로 조정하며 소비자에게 다시금 여행의 설렘을 돌려주는 것만이 무너진 신뢰를 회복할 유일한 길입니다. 운영 주체들이 당장의 수수료 수익에만 급급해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전국 일 위 휴게소들의 화려한 매출액 이면에 숨겨진 오백억의 비명. 그것은 우리 외식시장이 처한 불합리한 구조와 안일한 경영 방식이 내뱉는 마지막 신음일지도 모릅니다. 소비자들은 이제 더 이상 독점적 위치를 이용해 폭리를 취하는 공급자에게 자비롭지 않습니다. 가격에 걸맞은 가치를 제공하지 못하는 공간은 고속도로 한복판에 있든 강남대로에 있든 결국 시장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도태될 것입니다. 지금의 휴게소 침체는 우리 모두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가격에 합당한 가치를 제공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제대로 답하지 못하는 브랜드는 매출 오백억이 아니라 오천억을 찍더라도 모래성처럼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고속도로 위에서 만나는 즐거웠던 휴게소의 풍경을 다시 볼 수 있을지 아니면 비싼 주차장으로 남게 될지는 이제 변화를 선택해야 할 운영 주체들의 진정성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최근 휴게소에서 겪었던 가장 당혹스러웠던 경험이나 반대로 정말 만족스러웠던 추천 메뉴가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사회 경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